어?
얘요.
주연이 잘 잤어?
아빠 얘요, 얘요, 얘요.
어, 이거 이렇게 옐로우.
예.
<laughs> 이제 부신다 이제 망치한다 망치.
어, 아참.
예, 해봐.
아빠 하나 지었어.
어, 망치한 게 없다고?
하나, 어, 하나.
아, 이따 찾아볼게 주연이 일단
천 원의 행복이다, 우리 주연이.
어.
해봐 일단 해봐 망치 아빠 찾아줄게.
천 원의
아이고 하나 빠졌네. 주연이 방구 꼈어?
아니,
아빠가 꼈어?
응.
톡톡톡톡 잘하네.
아빠 이때 하이도. 음, 응, 있다.
네, 그 다이소에서까지 거기도 다이소가 있을 줄이야.
응, 니는 하이쇼.
미니 다이소?
응. 니는, 니하, 니는, 니는 하이쇼.
어휴 이제 좀 깨는데 오래 걸리니까 좋다. 아까 너무 빨리 깨더라. 끼는 건 엄청 오래 걸리는데.
뭐 더요?
아 아니야?
이게 전화 왔었나?
어.